안녕하세요. 나의 사랑하는 책입니다. 오늘은 CS루이스의 피고석의 하나님에서 자연 법칙을 통해 은혜를 설명하는 루이스의 논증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글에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아들이 전쟁터에서 죽지 않고 살았는데 총알이 아들을 피해갔기 때문이고 그것은 어머니가 기도했기 때문이다. 그 말을 듣고 다른 사람이 말합니다. 그건 우연일 뿐이다. 총알이 아들을 피해간 것은 아들이 있는 곳의 위치가 총알의 방향과 살짝 다른 곳에 서 있었기 때문이다. 총알은 자연법칙이 정해준 경로를 따라가고 있었고 다만 아들은 그 경로 밖에 있었던 것뿐이다. 이와 비슷한 이야기를 실제로 들은 적이 있습니다. 최전방에 있는 아들이 주머니에서 어머니 사진이 떨어져 주우려고 몸을 굽히는 순간 총알이 머리 위로 지나갔다고 합니다. 몸을 굽히지 않았다면 총을 맞았을 상황인데 같은 시간 어머니는 기도하고 계셨다고 합니다. 보는 사람에 따라 누구는 우연이라고 말하고 누구는 은혜라고 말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CS루이스는 자연법칙은 법칙일 뿐 실제로는 그 법칙의 배후에서 무언가가 작용해야 한다는 논증을 통해 만물 안에 계시고 만물의 배후에 거하시는 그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글의 주요 요지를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총알은 일정한 궤도로 날아가야 하고 그것이 자연의 법칙입니다. 그러나 방아쇠를 당기는 것과 옆바람 그리고 지구는 정확히 말해 법칙이 아닙니다. 당구공 A가 또 다른 당구공 B를 움직이게 만들면 A가 잃어버린 운동량은 B가 얻은 운동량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이것이 하나의 법칙입니다. 그런데 당구공 A를 움직이게 만드는 다른 무엇이 있어야 합니다. 여기에 난관이 있습니다.
법칙이 A를 움직이게 만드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보통 그 일을 하는 것은 당구채를 든 사람입니다. 파도는 분명히 물리 법칙에 따라 움직이긴 하지만 물리 법칙이 파도를 움직이게 만들지는 않습니다. 파도는 다른 파도, 바람, 기타 등등에 의해 밀려 생겨납니다. 이런 식으로 아무리 멀리까지 거슬러 올라가 보아도 자연 법칙이 무슨 일인가를 일으키는 모습은 볼 수 없습니다. 이제 제 머릿속에는 너무나 뻔한 결론이 떠오릅니다. 우주의 전체 역사에서 자연 법칙은 단 하나의 사건도 만들어내지 못했다. 이제까지 저는 자연 법칙이 어떤 일들을 일으킬 수 있다고 막연하게 생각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보니 그것은 수입에 대해 계산을 함으로써 수입을 늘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과 똑같은 일이었습니다. 법칙은 사건들이 따라야 할 패턴일 뿐입니다. 사건들의 근원은 다른 곳에서 찾아야 합니다. 사건들의 흐름에는 시작이 있거나 없습니다. 시작이 있다면 우리는 창조와 같은 어떤 것에 직면하게 됩니다. 시작이 없다면 우리는 그 본질상 과학적 사고로 파악할 수 없는 영원한 추진력에 직면하게 됩니다. 과학이 완벽해지면 사건들 사이의 인과관계와 그 모든 연결고리를 설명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고리의 존재 자체는 여전히 풀리지 않은 채 그대로 남을 것입니다. 그 패턴에다 실제 사건들을 공급하는 그 무엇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 무엇이 하나님이 아니라면 적어도 우리는 그것을 숙명이라 불러야 할 것입니다. 우주를 계속 움직이게 만드는 비물질적, 궁극적, 일방적인 압력이니 말입니다. 법칙은 비어있는 틀이고 그 틀을 채우는 주체는 그분입니다. 가끔 일어나는 특별하고 섭리적인 사건들에 대해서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니라 매 순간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시간을 넘어선 그분의 시점에서 그분의 기뻐하심을 따라 모든 기도를 고려하여 우주의 역사라고 하는 방대하고도 복잡한 사건을 정하십니다. 우리가 장래의 기도라고 부르는 것이 그분 앞에는 언제나 놓여 있었습니다. 햄릿에는 나뭇가지가 부러져서 오필리아가 익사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그녀가 죽은 것은 나뭇가지가 부러졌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세익스피어가 희곡의 그 시점에서 그녀가 죽기를 바랐기 때문입니까? 어느 쪽이건 원하는 쪽을 택해도 되고 둘 다라고 해도 좋습니다. 이 질문이 제시하는 양자택일은 실은 전혀 양자택일이라 할 수 없습니다.
셰익스피어가 그 희곡 전체를 만들었음을 기억하면 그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기적을 알기 위해서는 자연법칙도 알아야 합니다. 무지개는 비가 갠 뒤 빛이 있을 때 보인다는 자연법칙을 안다면 밤에 뜨는 무지개는 기적이 됩니다. 무거운 물건이 공중에 그냥 떠 있는 것도 기적입니다. 중력이라는 자연법칙에 위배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눈이 생기면 자연법칙으로 설명되지 않는 기적들이 은혜로 해석되기 시작합니다. 믿음의 눈이 뜨이는 것은 그래서 은혜고 기적입니다. 우리는 기적을 말할 때 세상의 기준으로 말할 때가 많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 기적과 같은 역전 이야기를 기적이라고 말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불치병이 나았다, 말기암이 나았다. 의학이 설명할 수 없다면 병이 낫는 것은 기적이 맞습니다. 그러나 그 기적은 길게는 수십 년을 더 살게 해주는 기적입니다. 영원을 살게 해주는 기적과 비교하면 아주 작은 기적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인간의 마음이 주님을 찾는다는 것이 더 기적적인 일로 보입니다. 말기암에서 치유된 뒤에도 주님을 등질 수 있는 존재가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찾고 세상을 채우느라 바쁜 마음이 주님을 갈망한다는 것은 그래서 은혜가 아니면 설명하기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당신에게 가장 큰 기적이 무엇입니까? 하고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 제가 창조주를 알아보게 되었다. 그리고 그분을 향해 한 걸음씩 걸어갈 힘도 그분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고 대답할 것 같습니다. 불이 나서 교회가 다 타버렸는데 나는 아무것도 잃어버리지 않았다. 나에게 전부는 예수님이시기 때문이고 나는 예수님을 잃어버리지 않았다고 말씀하셨다는 무디 목사님의 예화도 생각납니다. 세상에서 폭삭 망하고 병에 걸리고 가정에 어려움이 닥쳐도 그분을 잃지 않았기에 나는 잃은 것이 없다고 말할 수 있는 기적 같은 믿음. 저는 그런 믿음을 갖고 싶은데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모든 것에서 주님을 발견하는 믿음을 주님으로부터 선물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